So that 그리고 such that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so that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So 형용사 부사 that, 우리가 보통 so that 용법으로 얘기하죠. 너무 뭐뭐 돼서 뭐뭐하다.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So that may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의 개념이 됩니다. 목적을 나타냅니다. 콤마 so that은 잘 쓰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따라서 이러한 의미가 되죠. 문장 보겠습니다. He was injured so badly that he had to go to the hospital. 그는 너무 심하게 다쳐서 그는 병원에 가야 했다. So that 용법입니다. 너무 뭐뭐 돼서 뭐뭐 하다. I hurried to the station so that I might catch the train. 내가 기차를 잡기 위해서, 즉 기차를 타기 위해서 나는 서둘러서 역으로 갔다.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을 나타냅니다. The furniture arrived damaged. 가구가 손상당한 채로 도착했다. 콤마 so 그래서 we had to send it back. 우리는 그것을 돌려보내야 했다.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So that 용법 so that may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을 나타냅니다. 콤마 so 그러므로 따라서. Such 명사 that절입니다. Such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명사와 함께 쓰입니다. It was such a rainy night that I decided to stay at home. Rainy night, 비가 오는 밤. 너무나도 비가 많이 내리는 밤이라서 나는 집에 머물기로 결심했다. Such that. The book is written in such easy English that he can read it. 그 책은 너무나 쉬운 영어로 쓰여져 있어서 그가 그것을 읽을 수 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조심해야 됩니다. Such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such easy English 한 다음에 하나의 덩어리로 묶어놓고 in을 쓰는 겁니다. In과 such의 순서가 바뀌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So와 such.
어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에 형용사, 관사, 명사의 어순. Such는 such 다음에 관사, 형용사, 명사의 어순입니다. He is so honest a man that I can trust him. 그는 너무나도 정직한 사람이라서 나는 그를 믿을 수 있다. So 형용사, 관사, 명사. Such를 쓰게 되면 의미는 같습니다. Such, 관사, 형용사, 명사의 어순입니다. Such가 혼자 쓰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so great 혹은 so big 이러한 의미를 생각하면 됩니다. Her grief was such that she could not say a word. Grief, 슬픔이라고 하는 뜻이죠. 그녀의 슬픔은 such한 것이다. 즉, so great, so big 이런 개념입니다. 그녀의 슬픔은 너무나도 커서 she could not say a word. 그녀는 말 한마디 할 수 없었다.